네. 설치가 다 됐죠? 방금 뭐 재부팅 뜨라는데 그거 하시면 돼요. 저는 안 하고 그냥 설치했고요. 자, 이어서 볼게요. 잠시만요. 바탕화면에 이 아이콘이 있으시죠? 네, 설치 완료됐으면은 아마 이 아이콘이 다 뜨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볼게요. 일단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. 더블 클릭 해주시고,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게 나오거든요. 저는 뭐 preview 이전 버전이 있어서 이렇게 뜬 거고, 굳이 이전 버전 안 써도 돼요. 그래서 저는 일단 do nothing으로 할게요. Do not import setting. 그러면은 이런 창이 뜰 겁니다. 동의를 하시고 continue 계속 하시고요. 또 이런 창이 뜨니까 뭐 뭔지 모르겠네요. 클릭하시고, 자, 이건 환경이요. 어떤 색상? 저는 하얀색이 좋아서 하얀색으로 할게요. 그리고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잡기능들인데 안 씁니다. 자, 또 next 클릭하시면은 설치가 되면서 이런 창이 뜨셨을 거예요. 다 뜨셨죠? 그러면은 Create New Project 누르시면 돼요. 이거는 이제 프로젝트 명이고 여기다가 파일 폴더가 만들어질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1주차니까 week 1 이렇게 뜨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 화살표 눌러주시면은 이제 이게 어떤 파이썬 연결할 거냐. 왜냐하면 파이참이란 거는 그냥 그림판이에요. 그림판이고 그림을 그릴 펜이 필요하죠. 저희는 그 펜이 파이썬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. 밑에 이거는 존재하는 거, 존재하는 거 그 사이를 연결해 주겠다 그런 뜻인데 땡땡땡 눌러보시면 이런 창이 뜨실 거예요. 여기서 저희는 만들어 놓은 가상 환경이 있죠. 가상 환경을 연결해 줄 겁니다. 땡땡땡 누르시고 C 드라이브 user에 아나콘다 3가 있을 거예요. 아나콘다 3 그리고 env s 제가 아까 만들어 놨던 거죠. 여기 안에 파이썬 exe가 있어요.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.
클릭 됐죠? 그럼 오케이. 그럼 연결이 된 겁니다. 그래서 create. 그러면은 이런 환경이 뜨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게 뜰 텐데 기다리시면 돼요. 그럼 사라지죠? 이거는 뭐 그냥 팁인데 보고 싶으신 분은 그냥 읽어보세요. 제가 영어로서 안 읽어봤어요. 자, 그 close 하시고 마저 보겠습니다. 이제 세팅이 된 거예요. 그리고 이런 파이참 익히는 거는 계속 만져보셔야 돼요. 만져보시고 이것저것 해보시고.